많은 목숨을 구했다, 가해 이건 막을 수 있는 테러였습니다. 모두 다 정치질만 하느라 그들이 우리 손발을 묶지만 않았더라도 그게 이망할 놈의 현실이지. 왜 우린 구경만 해야 합니까? 정치질은 때려치우고 가서 싸워! 대인님. 계속해. 이런 지위체계 아래서는 답이 없습니다 대위님 저희한테 언제 어딜 가라고 하면서 정작 방법은 없어요 몇주 동안 쫓고 있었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갖고 있는 라가 지네들 주시라고 떠들고 있어. 오르지카스탄의 그 늑대가 시켰겠지. 알렉스가 화음무 찾으려고 그쪽에 침투했어. 그럼 해방군의 지원이 필요할 테니 그쪽 지휘관을 만나보라고 해. 카림이랑 아는 사이? 그런 셈이지. <laughs> 내 이름을 대라고 해. 안 그러면 죽어. 프라이스 대위가 전하는 메시지가 뭐지? 그쪽이 카림인가? 난 알렉스야. 말해봐, 알렉스. 이거 기밀인데, 응? 음? 나갔어 밖에서 대기해. 이틀 전에 테러범들이 러시아 화학무기를 탈취했어. 알카탈라나 할 짓이야. <laughs> 러시아는 너희나 알카탈라나 다 똑같이 보고 있는데. 나한테는 알카탈라나 러시아나 다 똑같은 놈들이야. 둘다 테러범이지. 우린 절대 가스는 안 써. <laughs> 그럼 뭐 그들의 빼돌리기 어디로? 전에... 유럽 아니면 미국? 우리에겐 일상이야. 대장 시간 다 됐어. 누구야? 알렉스, 여기 내 오빠이자 참모인 하디르. 지아의 인가? 프라이스 대위 쪽이야. 그럼 러시아 적이건뭐 도와줄 친구들이 좀 있지. 결정은 당신 동생이 하겠죠. 당연하지. 파라가 대장이니까. 러시아군이 아직 여기에 남아 있어. 놈들을 여기서 몰아내야 돼. 다 동의하는 거지, 맞나? 아. 바르코프의 부하들이 도시를 점령했어. 놈들을 공격한다. 우리 미사일은 없지만 방법이 있지. 동의하면 도와주지. 실력을 보여봐. 그렇게 하지. 우리지크스탄에 온걸 환영한다. 떨어. 이 터널이 우리 생명줄이야 러시아군 지휘관이 여기로 올 거라는 첩보야 놈을 죽여버릴 거야 계획은? 폭탄으로 관심은 끌겠네 그렇게 러시아군을 기지 밖으로 유인한 다음 공격하는 거야 무슨 짓이든 할 거야 우리까지 괴물이 될 필요는 없어 공격을 준비해줘 조심해 알렉스, 폭탄을 받아 원격 뇌관이 달린 시포야 고마내 동생을 지켜줘. 알았어. 타릭 선수. 어서 나와. 빨리. 미국인? 믿어도 돼요. 알렉스, 이걸 써. 아, 어때? 됐어. 삼촌, 상황은요? 러시아 놈들이 밖에 있어. 무기를 든걸 보면 바로 쏠 거다. 그럼 시작도 못 해보고 끝이지. 알렉스, 러시아 놈들에게 총안 보이게 잘 숨겨. 따라와. 아무 잘못도 안 했어. 조용히 해. 바르코프 바르코프의 병사들이 도시를 장악했어. 오늘 군기가 달짝 거야. 장교들이 오는 날이거든. 아, 바르코프도 오는 건가? 거의 안 와. 더러운 일은 다른 놈들에게 시키고 자신은 숨어 있으니까. 더러운 일이려니? 처버리지. 저항하면 문제. 여자들은 맞는 거지. 벽돌을 날라. 여자들은 들어그로 아삭 내가 입장을 보호하고 관람을 꿈꾸셨어야 합다 일부로 지크스카니는이 나라의 번영과 평화를 가져다줄수 있는 우리의 가르침은 거부도 왼쪽으로 쭉 들어가, 경사 보여, 아노스토이 조심하세요. 생각보다 잘 되겠다. 좋아. 가자. 연락책이 바로 앞에 있다. 폭탄을 준비했을 거야. 더큰 폭발이 일어나면 병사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올 거야. 진짜. 우리 연락책이 발각됐어. 이미 죽었을지도 몰라. 소음기가 필요해. 오일 필터를 소음기처럼 사용하면 될 거야. 근처 차량을 찾아봐. 경비는 내가 감시하지. 이건 비었고. 계속 찾아봐.

문에서 떨어져. 조심하. 모금 빨래 라 스키 잘 보이나 그래 저쪽 둘 나머진 내가 할게 이쪽 방도 살펴봐. 클리어 이쪽이야 유감입니다 모두다 폭탄을 확보했다 헛된 희생은 아니었네.

알겠나? 협조만 저, 한다면 정신나와 처형시키고 가스훔친 놈을 찾이고 이미 약속된 거긴 하지만 바르코프가 난리를 치고 는 다시 생기 시켜줄 필요도 있지 임무를 완수하고 바르코프의 미친 짓을 끝장낸다. 바르코프가 헬기를 보내고 있다. 격추하면 기지에서 병력이 빠져나온 거야. 경비병이 있으면 조용히 처리해. 끝나고 여기서 보자. 일서도 누워도 없을 것이다. 이미 얘한 테러범 조직을 영원히 없애지 않더란 말이다. 자, 일어날라! 공동함을 추구하는 나, 바르코프는 돌의경 처리했다 잘했어 도착했다. 도착했다 할 일은 잘 알고 있겠지 알렉스, 폭탄, 폭탄 설치 폭탄 완료. 있게. 제대로 한방 터뜨리겠는데. 계획대로다. 이제 다른 쪽 헬기로 가. 우리 러시아군은 선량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반드시 지킬 것이고요. 우리 러시아의 장정들은 휴식을 모른다. 계단으로 가. 정지. 계단 위쪽에 감시병 발견. 왼쪽이다. 아, 잘 찾았네. 어머할게. 뭐 고양이처럼 잡싸네고양이보단 개과야. 폭탄 설치 완료. 내 위치로 와. 이려버려 덧뜨렸나 봐. 때린... 끝내주는군 알렉어 잘했다. 대기. 왼쪽으로. 대기. 됐어. 창문장의 병사들이 여기로 몰려온다. 좋아. 트럭들이 비었다. 저걸 노리자. 빨리 차로 가래. 더운다 바짝 붙어. 깜짝 선물이다. 놈들이 돌아올 때를 위해. 못 치는 법이 없거든. 멋진 장면을 못 보는 건 아쉽지만 늦기 전에 가야 돼. 다음 골목을 지나면 터널이다. 탈릭사촌집 아래에 있는 진짜. 아, 뭐지? 엎드려. 멈춰 움직이지 마 이 다들 라스 다를까? 이쪽 너도 뭐이거리 됐어? 왼쪽 둘 처리해. 잘했어. 서둘러, 서둘러 다올 거야. <목소리> 봐, 상륙 장에서 온 지원군이야. 계획이 통했어. 정지! 이런... 문이 열려있어 삼촌은? 늦었어 절대 도망칠 분이 아니야 가자 클리어 들어가자 하이드한테 간다 너와 아까운 피를 흘렸군. 전쟁이란 잔인한 법이지. 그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바르코프의 비행장을 점령한다. 지옥 같은 싸움이 되겠네. 눈들에게도 마찬가지야. 아들에게 계획이 있어.